무정한 사랑이여, 호라티우스. 오, 이렇듯 무정하기 한없는 사랑이여, 내 사랑의 불길을 제어할 수 있음에도 세월 지나 오만한 그대의 마음에 뜻하지 않게 백발이 돋아나게 되고 지금에는 눈썹 가까이 휘날리는 따느린 머리카락도 짧게 잘라 없어질 때, 그리고 지금에도 비록 장미꽃보다 더 붉고 어여쁜 발그스름한 볼이 갑자기 변해버려 핏기 없는 창백하고 시들어버린 얼굴이 되었을 때 거울을 마주하고 변해버린 모습을 보며 그때마다 그대는 한숨 쉬며 말하리. 아, 왜 오늘에서야 느끼는 이 감정을 젊은 날에 지니지 아니했던가? 아니, 왜 지난날의 생기 어린 그 모습이 이와 같이 젊은 기분인데 돌아오지 않는가?